그리고 이제 블로거가 호시대학 약학과에서 근무하는 선생님을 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졸업하는 게 용하다 싶을 정도의 문제를 약사국가고시에서 낸다라고 하면서 그거를 이제 호시대학교 약학과에 근무하시는 선생님이 얘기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블로그는 졸업은 시켜두는데 국시를 못 치르게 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약대를 진학을 해가지고 졸업까지는 허용을 해주는데 국가고시를 못 치르게 한다라고 합니다.
음, 아, 네.
대부분의 하위권 사립대학들이 그렇게 운영이 되고 있다라고 하면서 호시대학교 같은 경우는 중하위권 대학에 속하는 대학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블로거가. 국가고시를 못 보게 하는 이유는 자기네 대학의 국가고시 합격률을 높게 표현하기 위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음. これは、そうですね。もう合格率を高くしようとして受験させないとは思ってますよ、私。大学は当たり前、こう勉強できない人を勉強させるために、まあ留年とかさせなきゃいけない。
대 쪽에는
それはもう偏差値が低い大学の方がもちろん勉強できない人が、まあ、まあ、高い大学よりは偏差値が低い方が勉強できない人が多いですよね、当たり前。
편도수가 낮은 그 학교,
だからそれは留年する人が数が増えるのは仕方ないというか。
한 해에 300명이 졸업한다고요?
2, 300명 졸업하죠?
제가 있었을 때는 260 정도였어요.
260.
뭐 거의 뭐 90 정도는 합격했죠. 뭐 대학교에서 많이 그 시험 공부를, 시험에 대한 공부를 많이 시켜서, 네.
그럼 호시대학 약학과에서도 일부러 국가고시를 못 보게 하게 하는 그런 것도 있었나요?
그거에 따라가면 어떻게, 근데 졸업하면 그 시험 보는 자격은 있으니까, 네. 졸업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대학에서 국가고시를 억지로 못 보게 한다라는 말은 아예 말 자체가 안 되는 거네요.
그거는, 예, 말이 안 돼요. 졸업하면 시험 볼 수 있는 기회, 뭐, 자격은 있는 거니까. 왜 대학이, 예.
그러면 자격이 있는 학생들이 그러면 시험을 안 보는 이유는 대학에서 못 보게 한 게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이 안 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공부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자신이 없어서 안 보는 건가요?
예. 아니, 그것도 있지만, 뭐, 시험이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시험이 필요 없다라는 거는 졸업 전에 취업이 결정된 친구들?
예. 뭐, 연구직, 연구 직원?
아,
그런 직원은 자격증 있어도 뭐, うん、研究職ですね。研究職は、うん、
연구원은 그 자격 필요 없기 때문에 굳이 안 보는 사람들도 있다.
없어요. 예. 大学側がわざとその試験を受けさせないというのはちょっと考えられないと思います。
그리고 지금 이 블로거가 또 얘기를 했던 게 조제약국은 매약 판매권 독점 상실로 병원 옆에 조그만 구멍가게 수준이라고 합니다.
네. 아,
등록 판매업자의 자격 제한의 축소가 약사들에게 어느 정도 타격을 주었다고 생각하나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 블로거는 지금 대부분의 약대생들이 조제약국에 취업하니까 이 조제약국을 아주 구멍가게 수준으로 얘기를 하면서 결국은 일본 약대를 졸업하면 조제약국으로 가는데 그 조제약국이 예전에 판매권을 기업한테 다 뺏겼다. 약에 대한 판매권을 뺏겼다. 그렇기 때문에 구멍가게 수준으로 당신들은 취업이 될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조사약이
調剤薬局給料いいんですよ。뭐 작으면 작을수록 좋다, 좋은 데도 있고. <laughs> はい、
조제약국,
조제약.
調剤薬。
조제약국 지금 현재 한 연봉이 한 어느 정도 되나요? 동경 지역?
동경, 동교, 동경지요. 500, 600, 600 정도. 500, 500 정도, 500 정도라고 생각해요.
500, 600 연봉. 그러면 연봉 5천만 원, 우리나라 돈으로.
저제요. 네.
네. 우리나라 페이 약사는 그 채용 형태가 어떻게 되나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일반 약국 그래서 이제 근무하는 걸로 되어 있고, 약국에 근무할 경우는 서울 쪽은 한 300, 400 정도 받는 것 같고요. 조금 이제 시골이나 좀 소도시로 오면은 조금 올라갑니다.
그 고용 형태는 어떻게 되나요?
일단은 이제 일본하고 조금 다른데, 일본은 이제 대기업에서 여러 개의 약국을 이제 한꺼번에 가지고 있어서 그 체인 약국 형태로 그래서 50명을 뽑아서 각 체인으로 돌리는 이제 그런 형태지만, 한국은 각각의 약국에 고용이 되어져 있는, 그러니까 좀 작은 규모죠. 일반적인 보통 이제 뭐 잘 아시다시피 뭐 그 큰 병원이나 이런 데 보면은 약국이 있는데 한 3명 정도 그래서 근무를 하면은 이제 한 사람이 주인인 거고 두 사람이 채용이 된 사람이겠죠.
그러면 두 명은 계약직 그런 형태고,
예, 그렇죠. 오너가 두 사람을 고용해서 세 사람이 있는 형태.
그러니까 보통은 한국에서는 일반 계약직 같은 형태로 약사가 채용이 된다는 거죠.
예, 그렇죠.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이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일본에서는 어떤 그룹에서 약사를 채용하는 거에 비해서 한국에서는 이제 하나의 약국에서 채용이 되어져 있는 이런 형태죠.
그 선생님께서 생각하셨을 때 앞으로 일본 약사의 전망은 어떻다고 생각하시나요?
私が調剤薬局のことしか詳しくないんですけれども、日本の社会が高齢社会、老人たちが増えるので、在宅医療という、そういう需要が増えると。
ね。의 경우에 의료의 수요가 많아질 거라 생각합니다.
ね。と、あとやっぱりAI ですか、ロボット。そういうのも、技術もできてきたので、そういう AI、まあ AI を使って調剤をするということは、まだそれはないと思うんですけれども、例えば、そういう機械の技術を使って、その調剤の間違いね、ミス、調剤ミスの防止をする。
예.
韓国の薬局はすごく服薬指導をほとんどしてないんですよね。
아, <laughs> 그 중요해요.
<laughs> 私はあまり薬飲まないので、あまり行く機会はないんですけれども、ただ薬の飲み方しか説明しない。
저는 연락지만,
それはすごく日本と比べて時 間の短縮ですごくスムーズでいいんですけれども、でもやっぱりある患者さんにとってはやっぱり薬のこともよく知りたいし、副作用のことも知りたいし、薬の飲み方、特に若いお母さんたちは赤ちゃんに薬をあげる飲み方とか知らない人も多いので、とか、あとやっぱりおじいさんおばあさんたちですね。
일본에 비해 시간 단수, 노인들도 이야기가
薬がすごく多いんですよ。
두 번지 정도の、
알약도 봉지가 설명했네.
알약을 가져가는 정도 많이 있는데
うん。だから薬の飲み方がすごく複雑で、うん、この薬が何の薬かもわからないぐらい。
복용 방법에 대해서는 좀 너무 복잡하고 어떤 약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ただもう医者が処方されるままに薬を飲んでいるおじいさんたち、おばあさんたち。
의사가 일반적으로 처방하는 약을 그냥 모르고 먹고 있는 경우가 많다.
そういうおじいさんおばあさんたちとこう話をして、ちゃんと薬を飲んでいるかとか、家に薬残ってないかとか、そういうことも、
그런 노인들한테 커뮤니케이션 능력으로 또 집에 어떤 약이 좀 남아있는 것, 잔약, 남아있는 약, 잔약 문제는 굉장히 지금 잔약가 지금 일본에서 그 문제 이슈가 되어 있습니다.
残薬ですね。残薬がすごく多いみたいですね。そういう残薬の管理をするのもやっぱ薬剤師の仕事なんですよね。
そうそうそう。잔약의 관리를 하는 역할도 그 약사가 해야 되는 역할이다.
주치의가 아니라 주치약사네요.
주치약사, 주치약사.
네, 주치약사.
でただそこで話すだけじゃなく、薬剤師はそれを記録します、必ず。う ん。
약제사는 거기서 옆에서 기록을 합니다.
うん。まあ、もちろん患者さんが多いので、うん、もう一人ずつこう記録して、この、うん。
환자가 많기 때문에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丁寧に일기처럼 좀 기재를 합니다.
まあ、일기처럼。はい、日記。まあ、私の当時はこう書いてましたけど、多分今はコンピューターでさ、記録 あるかっ て。
지금 제가 근무하고 있을 때는 손으로 썼지만 지금은 아마 그 컴퓨터로 좀 보관하고 있을 것이다.
うん。コンピューター記録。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지금 일본의 약사의 전망 부분들이 재택의료 부분에서 강하기 때문에 이 수요가 더 많아질 거고 지금의 하는 업무 부분이 굉장히 전망이 있는 거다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건데요.
うん。うん。
결론적으로는 일본 약사는 환자를 관리하는 약사, 약을 판매하는 선생님이 아니라 환자를 관리하는 선생님, 그 개념이 맞겠네요.
うん。うん。아, 네, 한국보다 그런 자체가.
예. 네, 환자를 관리하는 약사 선생님. 늦게 준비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대학을 졸업했거나 그 다음에 뭐 peet나 고시 때문에 30살이 훌쩍 넘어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うん。うん。
<coughs> 그런 경우에 학생들이 이제 저희가 준비하는 일본 약대를 졸업을 하게 된다면 30 후반 아니면 이렇게 될 텐데 그 친구들이 취업하는 데 있어서 어느 문제가 있을지에 대해서 여쭤보는 겁니다.
うん。うん。正直、その資格があれば大丈夫だと思います。うん、年齢とか、その、うん、そういうので関係はないと思いますので、うんうんうんうん。
자격이 있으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거에서는 관계 없습니다.
その資格があるってことはそれだけ薬の知識もあるってことなので、 うん。
자격증이 있다고 하는 것은 약에 대한 지식이 있기 때문에 나이는 관계없습니다.
うん。
여기서 이제 준비하는 대학이 치바과학대학, 나가사키국제대학, 아오모리대학, 도쿠시마 물리대학, 북해도의료대학 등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세한아카데미에서 이렇게 먼저 준비를 시작을 하게 되는데 이 여기 있는 약대들에 대해서 이제 아까 그 블로거 같은 경우는 그런 대학을 왜 준비하냐라는 뉘앙스입니다. 근데 이제 지금 현재 실제 일본 약사 선생님께서 치바과학대학, 나가사키국제대학, 아오모리대학, 도쿠시마 문리대학, 북해도의료대학 등의 일본 약대를 준비하는 학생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偏差値が低いからといって、まあ、良くないとは言えない。一概には言えないと思います。そう、こちらにいらっしゃる学生さんたちは特待生で大学に入る、そういう学生たちは、もう、まだ日本語はちょっと、ね、一般の、日本人たちは日本語はできないですけれども、やっぱり大学生活をしながら日本語もできてくるでしょうし、まず勉強の仕方をすごく知っている。
네. 그런 학생들은 아직 일본어는 어렵지만,
そこにいる日本人たちよりも高い。この大学でも上位の30%でしたっけ？ 30%ぐらいは、国家試験に合格しているわけですから、こちらの学生さんたちは勉強の仕方を知っている方たちなので、 その30位の中に入れると。
여기 있는 학생들이 공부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라 거기 그 30% 이내에 들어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희 세한아카데미에서 보내는 학생들이 지금 현재 상위 30%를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네. 네.
준비된 질문은 여기까지고요. 네, 너무나 고생하셨고요.
아, 예.
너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